2021년 우리 광산김씨 새해 명절 가족 연합 예배로 해야 되는데 부득이한 사정으로 코로나19 때문에 영상 예배로 대체합니다. 찬송가 383장 찬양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한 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벌을 모하시며 너의 줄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광산김씨 가족을 축복하시사 코로나19에서 지금까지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2021년도 새해 명절을 통해서 주님 앞에 바라고 원하옵기는 우리 가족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겠사오니 모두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복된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김동지 큰 형님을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건강 지켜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부분들 특별히 호흡기 기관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또한 기관지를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시사 주님 앞에 마음껏 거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염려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염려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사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들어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형수님 주께서 건강 주시옵시고 또한 자녀들을 사랑으로 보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바라는 소원대로 늘 강건의 축복과 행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도안이 가정 필요한 것들 하나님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역사를 도와쓰시고 직장생활에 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두 자녀 위에 축복 허락하시사 명철과 지혜의 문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성원이 사랑하여 주시옵시사 아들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만남의 은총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사 다시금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태경이 가정 건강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큰 누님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시사 많은 시련과 연단과 고난과 질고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지켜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남은 여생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유재선 사랑하는 아들 주님 앞에 돌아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영현이와 또한 미라와 미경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그리스도 안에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마다 화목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아버지 동갑이 형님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능한이 사랑하시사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주님 앞에 나오며 가족 앞에 나올 수 있는 복된 심령 되게 하시고 공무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여 인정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김동자 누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속 깊은 정과 사랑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사는 중에 있사오니 늘 건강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영호 사랑하는 아버지 매형을 축복하시사 동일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경외할 수 있는 믿음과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현균이 아버지 연약한 아버지 병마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업장을 형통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가정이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희균이 또한 아버지 직장에서 인정받게 하시고 머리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가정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손주 늘 건강 주시옵시고 믿음 안에 든든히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동수형님 가정이 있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아버지 남겨진 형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물질의 복을 가정에 쏟아 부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기환이 가정이 회복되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미라를 축복하여 주시옵시사 늘 심령 가운데 사랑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clears throat> 수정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시사 하나님께서 더욱더 직장에서 인정받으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름다운 가정으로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아버지 동구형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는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교회의 기둥과 같이 야고보와 요한과 같이 세워지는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장로님 반열에 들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형수님 마음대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민환이 또한 좋은 직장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규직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은 학업 일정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아버지 동문이 형님이십니다. 직장에서 오늘까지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도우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남은 여생 평안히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형수님의 빈자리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사 좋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을 맺게 도와주시옵시고 창환이와 혜경이 하나님께서 복주시사 아버지 올바른 가정 이끌 수 있도록 도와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좋은 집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창환이가 더욱더 믿음 안에 서게 하시고 가정을 잘 이끌어서 더욱더 인정받는 아들로 거듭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종의 가정에 또한 아버지 하연이를 보내셨사오니 하나님 선물 잘 관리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주한이 주영이 주님 앞에 존귀 쓰임받게 하시고 여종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코로나19에서 자유하게 하신 것과 같이 코로나 사태가 다 끝날 때까지 아버지 광산김씨 가정에 무탈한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4장 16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로마서 4장 16절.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상 모든 사람들은 육신의 조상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어머님이 있으니까 우리가 형제가 있는 것이고, 또 우리들 가정이 있으니까 자녀들이 있고 손주가 있는 겁니다. 저도 이제 어느덧 완전히 할아버지가 됐어요. 우리 집사람은 온전히 할머니가 됐고, 작은 할아버지에서 이제 친할아버지로 바뀌었어요.
우리 아버지를 생각하면 참 우리의 시간들이 그렇게 길지 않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느덧 우리 아버지 환갑 나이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볼 때 시간이 참 <clears throat> 무성하게 지나간다. 걷잡을 수 없이 지나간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육신의 조상만 있는 것이 아니고 믿음이 조상에 있다, 믿음의 조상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사셔야 돼요. 믿음의 조상. 그것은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조상은 흥광 할아버지잖아요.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상속자가 된다 그래요. 우리가 돈이 많아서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주고 부동산을 물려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조상님들이 좋은 건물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욱더 큰 재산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믿음입니다. 믿음을 물려줘야 돼요. 다시 말씀드려서 육신의 조상, 우리들도 이제 다 육신의 조상이 될 거예요. 우리 손주나 자녀들에게. 육신의 조상으로만 남지 말고 어떤 사람이 되어져야 되느냐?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야 된다. 믿음의 조상이 되어져야 된다. 믿음의 조상이 있을 때 축복받는 가정이 될 수 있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도 세계 모든 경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이 있으니까 정치적 영향력도 대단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그 사해 바다에 매장되어 있는 지하 자원만 해도 영국, 프랑스, 미국 뭐 이런 큰 선진국가들 합해도 그 지하 자원을 보다 지하 자원이 더 훨씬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선진국들의 돈을, 4개의 선진국들의 돈을 합해도 그만큼 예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어떤 말씀하셨느냐면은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복은 예수 믿는 복이고, 두 번째는 어떤 복이냐? 천국을 상속받을 수 있는 복이다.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어디를 상속받을 수 있느냐? 천국을 상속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면 어떻게 또한 은혜를 경험하느냐? 없는 것도 있게 합니다. 없는 것도 있게 하고 죽은 자도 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 그랬어요. 죽은 자를 살리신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죽음이 다 끝나는 것 같죠? 그게 아닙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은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두 가지 형태예요. 하나님 앞에서 존재하느냐, 지옥에 가서 존재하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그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할 것이다. 다 죽어서 가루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오시는 날 우리의 육체도 다시 부활한다고, 부활의 소망이 믿는 자에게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에게는 없어요. 돈도 없고 건강도 자신이 없고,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 믿으면 다 확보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다. 그게 뭐예요? 딱 한 단어로 얘기하면 천국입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우리 광산김씨 문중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 한 민족의 조상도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믿을 때. 그래서 2021년도 한 해는 믿음의 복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그러한 자리에 우리 광산김씨 문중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모신 자들은 어떠한 역사를 허락해 주시는가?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의롭다고. 사람은요, 입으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짓는 죄들이 많아요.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해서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가 받으면 그 복 중에는 뭐예요? 맨 처음에 상속자, 천국을 물려받는 자, 그리고 살게 하는 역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예요? 의롭다고 하시라고 인정한다. 의롭다고. 아니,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데 누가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 돌아가실 때 십자가 곁에 강도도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강도보다는 착하게 살았잖아요.
우리 집안에 사기치고 강도짓 한 사람 없어요. 그렇게 또 살아야 돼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마음속으로는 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생각으로 죄 짓고 말로 죄 짓고 욕하고 저도 똑같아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다시요. 이 땅에서 육신의 조상만 모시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떠한 조상을 모셔야 한다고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우리가 우리의 조상으로 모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새 명절에는 병마에서 이기고 또 직장에서 이 어려울 때 더 인정받고 또 사랑받는 그러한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을 우리들도 아브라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중에 어떠한 시련과 고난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병마에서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광산김씨 문중 가정 가정마다 평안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할 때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육신의 조상뿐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소망 가운데 거하길 원하는 우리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명절 감사예배 잘 끝냈고요. 하여간 오늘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평안하시고 또 좋은 소식 기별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